아이고, 근데 뭐 하고 있어?
아이고, 형님 오셨어요. 아이고, 형님 나오셨네.
아이고, 걔가 이게 오늘 다 들어온 거야?
예. 예, 오늘 정리 와가지고 손질한다고.
이야, 엄청.
이제 정리한다고 이제. 아유, 예.
이야,
좋은 거 이제 이게 사이즈별로 선별해가지고.
어, 그 위에 거랑 똑같은 건가?
아, 걔가 이거 기, 기가 막히지.
이야, 엄청 크다. 아유, 물을 나오고 그러는데 얘들. 이야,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이게 홍게지?
홍게예요, 홍게.
홍게, 이야.
홍게 중에서 제일 A급인 거예요.
홍게 A급. 이런 거 보셨습니까?
작은 거는 좀 싸고 이런데 이 정도 사이즈 같으면은 이제 중 사이즈, 중대 사이즈, 중대 사이즈.
중대.
예.
이거는 날로 못 먹나?
날로도 먹는 방법이 있죠.
아, 방법이.
예. 오늘 그거는 그냥 이제 삶아서 몇 마리 한번 먹, 먹어봅시다. 이제 아침. 예. 예.
아이고, 이거 비싼 걸로 먹을 수 있나, 이거.
예. <laughs>
다 문어지, 이게?
예, 문어요. 이거 오늘 도는 거.
아.
예. 이거 한번 보실래요?
이야.
문어가 오늘 대왕 문어가 이거 <laughs> 삼십삼 킬로그램짜리.
엄청나게 크네, 이런 건. 이야.
이거 삼십삼 킬로그램.
삼십삼 킬로그램. 이야. 이런 걸 먹으려면은 일 년은 먹어야겠네.
기가 막힌데 이게. 문어 한번 보세요.
이야.
<laughs>
이야, 이거 뭐요, 이거. 어? 이야.
와, 들어내겠어요. 같이 들어.
아자자자자.
우리, 우.
어우, 이 정도.
더 올리세요.
이야.
키로.
엄청나네, 이거. 이거 진짜.
이게 삼십삼 킬로그램짜리예요.
이게 삼십삼 킬로그램.
예.
엄청나네, 이거. 야, 바닷가, 바다 속에서 이런 거 한번 만나면 사람 큰일 나겠네.
예. 아이고, 이거.
어허, 이거 도망가.
예. <laughs>
이거 다시 담아야지.
나중에 넣을까요? 예.
어떻게 넣어, 이거?
머리부터 넣어야 돼, 머리부터.
머리부터?
예. 그렇지. 예, 이래갖고 이제
아, 머리부터 넣, 넣으면 김치가 들어가는구나.
머리 하나씩 넣어야 돼.
이야, 엄청 크다, 이거.
이게 문어가
이건 완전 괴물이네, 괴물.
이 정도 클 수 있다는 거예요. 문어가 큰 놈은.
아, 문어.
예.
이야.
이거는 한 일 년은 먹어야겠네.
요거 작은 놈이잖아요.
아, 요런 거 작은 거.
예. 요런 것이 커가지고 저만해져요.
아, 요렇게 요만한 게.
예. 예. 일 킬로그램 미만 사이즈 딱 이제.
아, 일 킬로그램 미만.
예. 선생님 조금만 기다리세요. 몇 마리 이거 홍게하고 문어하고 몇 마리 삶아가지고 식사합시다. 예.
아, 벌써 또 먹기 시작해?
예. 아, 그 뭐 드셔야 되지. 오십시오.
나 이런 사람이요. 아침부터 꽃게에 문어를 먹습니다. 아이고, 이거.
예, 삶아가지고 이제 가져왔어요.
아니, 한 두 마리만 삶지 이렇게 또 잔뜩 삶았어.
예. 야, 또. 아이, 먹는 김에 좀 많게 먹어야지, 뭐. 예, 방법이 있습니까?
이야, 이거
예. 물을 좀 삶아가지고 좀 담아줘요.
저 문어도, 문어도 좀 보세요.
예.
어때요?
문어. 아유, 또 문어까지. 이 정도야, 이 정도. 기가 막힌다, 이거. 아유, 근데 이거, 이거 조금만 하시지 이렇게 많이 했슈, 그래.
아이고, 파도 소리 드시면서 드시면 이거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나오기도 힘들 때 오늘 한 번 말이요. 제수씨 여기다 대고 인사 좀 해요.
아이고, 어쩌나 부끄럽네요. <laughs> 저는 최승훈 씨, 저기 와이프 박호은이라고 해요.
<laughs>
거꾸로 하면 은호박, 호박이 넝쿨채로 굴러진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제 팔남매 중에 막내거든요.
아이고, 아유.
그래서 호박, 은호박입니다.
<laughs> 시작해
<laughs>
예, 예, 예.
보자고.
이제 이 게는 제가 이제 만질게요.
네.
아유, 그럼
아,
그 소주, 소주, 약주 한 잔 해야죠.
문어는 저 주세요. 제가 좀 썰어보겠습니다.
예.
아니, 아, 푸짐하네.
자, 일단 뭐, 어이구, 이거 뭐 게장이 기가 막히네.
어휴, 나 여기 울진 오면은 한 이박 삼 일 하고 갑니다.
살 좀 보세요, 이게. 이렇게.
이야, 대단하다, 이거.
아따, 이거 뭐,
기가 막힌다, 이거.
금방 삶아놨디.
문어가 좀 미끄러워요. 그래서 쓸 때 손 다칠 수 있잖아요. 이 뻘을 딱 대고 차 하면 기가 막히게 썰립니다.
아, 문어가 약간 미끄러워요? 아, 이것도 나만 먹으니까 또 이거 미안하네, 이거.
<laughs> 소주 한 잔 하십시오.
음.
예.
아이고.
아이고, 이게.
동생도 한잔 해요.
예.
야, 자, 한잔 해주세요.
예.
아이고, 기가 막히다.
아이고, 술맛 절로 나네.
어떻게 드실만 해요?
아이고, 뭐 이거 기가 막히지 뭐. 야,
이 게장 국물 한번 드셔보세요.
요거.
예.
아,
자, 문어 드립니다.
아이고, 문어도 왔습니까? 문어. 야,
네.
아이고.
당신도 한번 먹어봐.
네.
아유, 재수씨, 진짜 맛있네요.
예, 예.
맨날 먹어도 맛있어요.
저도 맨날 먹어요. 이 끝에까지도 다 빠져나와요.
아이고.
아, 공기 좋고 뭐, 뭐, 먹을 거 많은데, 뭐.
아니, 근데 게도 어떤 게가 제일 맛있고 비싸고 어쩌고 해. 그, 난 우리는 게면 다 똑같은 게인 줄 알잖아.
게는, 어, 대게는 최대 서식 수심이 칠백 미터고요.
아,
홍게는 최대 서식 수심이 삼천 미터까지입니다.
삼천 미터?
예, 칠백 미터에서 삼천 미터 수심에서 서식을 하는 게 홍게거든요.
이야. 아, 그러면은 이- 얘가 바닷속 삼천 미터 밑에서 사는 애야, 얘가?
예, 그렇죠. 제일, 제일 깊이 사는 게 삼천 미터 수심에서 살죠.
이야.
그러니까 깊은 맛은 홍게보다가 대게가 더 깊은 맛이 있다는 거죠. 이게.
음.
이게 살 한번 이렇게 한번 보세요. 살이 깡깡 들었죠.
홍게보다 네 개가 더 깊은 맛이 있다고요?
예. 대게보다가 홍게가 깊은 맛이 더 있는 거지.
그치, 그치.
아, 대게보다.
예.
근데 대게, <clears throat> 우리도 일반 사람들은 그냥 대게, 대게 했잖아.
어. 어.
근데 진짜 제대로 된 홍게를 못 드셔보시면 대게 대게 하시고,
아니요.
어.
이런 홍게를 드시면 아마 홍게 취향으로 바뀌실 것 같아요.
근데 하여간 나는 여기 재수씨네 집에 여기 오면은, 동생네 집에 오면은 게로다가 배를
<laughs>
<laughs>
채우니까 밥을 먹기 싫더라니까.
네.
어?
밥 먹을 시간이 없지.
그렇지. 밥 먹을 시간이
그치, 그치.
<laughs>
없는 거야. 이게 나오니까.
음.
아니, 내가 여기 왔다 간 지가 얼마나 됐지, 지금?
한 두 달 됐죠. 왔다 가신 지가.
두 달 만에 왔으니까 두 달 있다 가야겠네.
예.
<laughs>
<laughs>
아니, 문어는 먹어도 먹어도 안 질려요, 여보.
아, 문은 그, 안 물리죠.
그, 이 경상도에는 모든 제사상에 문어가 올라가요.
어.
이 문어가 지능이 그렇게 조, 높아요.
음,
그 글문자 써가지고 문어잖아요.
음. 문어 지능이 좋아서 문어를 더 잘 먹나 봐.
네. <laughs> 문어가 <clears throat> 식감이 좋죠.
야, 사진쟁이, 나
예.
문어 두 달 동안 먹고 가면 머리가 조금 좋아질 거예요.
예.
더 좋아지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그나저나 동생 말이야.
예.
울진에 살뿐, 산불 나가지고 엄청났었잖아.
예. 피해가 크죠.
아유, 피해가 피해가 말도 못하고
예. 예. 예.
진짜 너무 안타까운데 말이야.
사실 울진에 산불 났을 때 저 있죠? 저쪽, 저쪽 저 산 너머 그쪽으로 재가 날라왔어요.
어,
그, 그니까 저도 고향이 인천 사람이잖아요.
음,
저를 아는 모든 친척들이 다 전화가 왔어요. 어떡하냐고.
아유,
그러니까 이게 우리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온 국민들이 울진 산불 때문에 애 많이 썼죠.
예.
성금도 많이 들어왔고 또 네.
그게 참 저희들도 아는 사람들끼리 그냥 전화번호만 계속 눌렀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그거라도 해야 되겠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뭐 내가 여기 와 막 이렇게 들고 와서 뭐는 하진 못하더라도 전화번호라도 계속 열심히 눌러야 되겠더라고요.
맞아요. 아, 맞죠.
하여간 개보다 난 문어가 더 좋아. 머리 좋아진다니까.
<laughs>
<laughs> 문어가, 문어가 부드럽죠. 맛이. 식감이 굉장히 부드럽죠.
문어가 여보 콜레스테롤 좀 낮춰주는 기능이 있지 않아요?
그 기능도 있고, 문어 삶은 물이 그 관절 안 좋은 분들이 문어 삶은 물을 많이 드신다 이거예요.
예. 맞아, 맞아. 그 얘기도 들었어. 그래, 그래. 근데 우리 문어 삶으면 가져가시는 분도 계시잖아.
예.
아, 문어 삶은 물을 먹으면
예. 삶은 물. 그러니까 생, 문어를 생거를 가지고 와가지고 가지고 보내드리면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
암 환자들도 문어 많이 달라고 그랬었죠.
그, <clears throat> 예. 예. 그 생거를 보내드리면은 그걸 이제 삶은 물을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이제 이 문어는 문어대로 드시고,
아,
맞지, 맞지.
어, 삶은 물을 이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게 이제 관절에도 좋고 이제 뭐 좋다고.
이 피문어는 돌문어는 씹으면은 딱딱한 면이 있는데 이거는 씹으면은 보들보들한 게 있어. 보들보들해. 뭐 식감이 그냥 보들보들한 거야 그냥. 아니 그나저나 바닷가 사람들이 왜 피부가 좋은가 했더니 이렇게 좋은 것만 드시니까 그래. 하여간 재수 씨는 이쁘다 소리 많이 드시죠?
아유,
<laughs>
아이고, 빈말이라도 제가 드릴 건 없고 소주라도 한 잔 더 올릴까요? <laughs>
아니요.